안녕하세요, 서대리입니다. 이전 영상을 통해 서대리의 종목압축 기준과 향후 계획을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실제로 서대리의 투자 종목 수는 30개가 넘었지만 현재는 9개까지 줄였고 앞으로는 6개 이하로 줄일 계획입니다. 영상에서 소개한 기준대로 말이죠. 그리고 저의 종목압축 기준에 대해 많은 구독자님들께서 공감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종목을 압축하고 싶어도 올해 큰 폭의 시장 하락으로 마이너스인 종목들이 많아 종목 압축을 하지 못하고 고민 중이라는 댓글도 많이 달렸습니다. 지금 팔자니 손실 확정 금액이 생각날 것 같고 안 팔고 그대로 두자니 본전이 오지 않을 것 같아 무작정 기다리다 보면 정신적 스트레스와 불안함이 매일 쌓이기 때문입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막상 팔았더니 다음날부터 해당 종목이 급상승하거나 시장 전체적으로 회복되기라도 한다면 그 충격은 파란불을 보고 있는 것보다 훨씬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문제를 가지고 계속 고민하게 되는 것이죠. 서대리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에 대한 정답은 그 누구도 알지 못합니다. 지금도 수많은 투자 전문가들과 레전드들이 앞으로의 시장 전망에 대한 의견을 내놓고 있죠. 하지만 아무리 유명한 사람이라도 여태까지의 예측이 전부 맞았던 사람은 없습니다. 지구상에서 투자로 가장 성공한 워렌 버핏 역시 2020년 항공주에 투자했다가 많은 손실을 봤습니다. 그 외 수많은 투자 전설들 역시 한 번 이상의 큰 손실을 경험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종목은 지금 당장 팔아야 하고 어떤 종목은 더 가져가야 합니다 라는 식의 조언은 의미가 없습니다. 결국 이에 대한 정답은 투자자 스스로가 찾아가는 것이죠. 하지만 개인적으로 서대리는 하락장이 상승장보다 종목 압축하기 쉬운 기간이라 생각하기에 이번에도 진행할 계획입니다. 그 이유는 심플합니다. 지금이라도 팔고 싶지만 마이너스여서 못 팔겠다는 종목이나 본전만 되면 팔고 더 이상 쳐다보지 않겠다 생각하는 종목들이 포트폴리오에서 가장 먼저 압축해야 할 최우선순위 종목이라 생각하기 때문이죠. 성공적인 장기 투자를 해내기 위해서 갖춰야 할 요소가 정말 많지만 그 중에서 두 가지가 특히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당연한 이야기지만 앞으로 꾸준히 우상향할 종목을 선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해당 종목에 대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래야만 주가 하락이라는 거친 파도에서 스트레스 받지 않고 장기 투자할 수 있기 때문이죠. 어떤 종목의 주가 차트를 보더라도 오르기만 하는 주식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미국 시총 1위인 애플도 그렇고 전기차 대상인 테슬라도 그렇습니다. 한국 대장인 삼성전자도 똑같죠. 당연히 주식시장 그 자체라 할 수 있는 S&P 500이나 나스닥, 코스피 지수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엄청난 변동성을 지나고 나면 언제 그랬냐 한 듯이 새로운 기록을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결국 시간이 지날수록 좋은 기업의 주식 혹은 좋은 자산의 가격은 상승한다는 투자의 기본 전제 하에 투자자가 특히 신경 써야 할 시기는 지금과 같은 하락장입니다.
이때를 버티다 보면 결국 이전 가격을 회복할 뿐만 아니라 새로운 기록을 써내려가게 될 테니까요. 근데 이런 하락장을 버티기 위해서는 투자하는 대상에 대한 신앙심이 확실해야 합니다. 신앙심이 확실하다면 이런 하락장을 줍줍 바겐세일의 기회로 생각하겠지만 그렇지 않은 투자자에게는 고통과 스트레스의 기간일 뿐입니다. 그리고 이런 고통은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지 못하게 하고 투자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도 영향을 줍니다. 미국 주식 투자자라면 탈출 타이밍을 잡기 위해 파월 의장의 연설이나 각종 지표 발표 때문에 밤을 새게 됩니다. 한국 주식에 투자하는 분이라면 근무 시간에 계속 주식 생각으로 본업에 영향을 주기도 하죠. 이런 악순환을 막기 위해 서대리는 하락장에서 종목 압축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믿음이 부족한 종목을 내 몸과 마음이 알아서 알려주기 때문이죠. 물론 상승장일 때 이런 종목들을 미리미리 캐치해서 정리하는 것이 베스트입니다. 하지만 상승장일 때는 말 그대로 모든 자산의 가격이 다 오릅니다. 꿈과 희망만으로 주가가 오르고 모든 상황과 정보가 주가 상승을 뒷받침하는 근거로 보이기 때문에 나의 믿음에도 거품이 생기게 됩니다. 이 종목들은 5년 후, 10년 후에 더 상승할 수밖에 없어 라고 말이죠. 하지만 사람은 가장 어려울 때 본심이 나온다는 말처럼 주식에 대한 나의 믿음도 하락장일 때 제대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락장이 깊고 길어질수록 더욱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이 종목에 대한 믿음이 이 정도였다는 사실을 말이죠. 그래서 서대리는 종목 압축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면 하락장에서 작업을 합니다. 주가 하락이 계속 신경 쓰이는 종목들을 선정하고 내가 믿을 수 있는 종목들, 잘 견딜 수 있는 종목들로 압축합니다. 실제로 여러 번의 대형 주가 하락 기간 동안 종목 압축을 진행했었고 그때마다 종목 수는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운 좋게도 투자 성과 역시 나쁘지 않았죠. 물론 이런 과정들을 꾸준히 하다 보면 결국 종착지는 S&P 500 ETF가 되겠지만 지금의 경험들과 기록들이 추후 S&P 500 ETF에 100% 집중 투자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믿음과 근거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서대리 역시 이번 하락장에서 종목 압축을 할 계획이고 완료가 되면 유튜브를 통해 그 과정과 결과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이 구독자님들의 자본주의 라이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대리였습니다.